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은 피앤지와 나이키를 팔고 제가 rebalancing한 두 종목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을 매달 올리는 배당일기 영상에 올릴 수 있지만 제가 오랜만에 매도를 하고 rebalancing을 하면서 짧게나마 제가 판 두 종목, 매수한 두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눠보겠습니다. 네, 피앤지랑 나이키 너무나 좋은 회사들이죠. 정말 미국에 산다면은 P&G 제품은 집에 하나 이상, 어쩌면 세네 개 이상 갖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너무나 안정적인 필수 소비재 회사로서 저도 오늘 이 제품을 썼을 정도로 매일매일 저희 일상 가운데 친근한 그런 제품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이키는 정말 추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신발뿐 아니라 스포츠웨어로 유명한 그런 브랜드입니다. 두 기업의 오 년 성과는 이렇습니다. 나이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졌고요. P&G 같은 경우엔 각도는 낮지만 그래도 점차 점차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방금 봤던 것처럼 피앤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을 육십칠 년 동안 늘리고 있고 배당률은 이 점 오 퍼센트, 뭐 높지도 낮지도 않은, 하지만 이제 배당 성장률은 점점 더 줄어들고 있고요. 여기 리스트는 제 포트폴리오에서 다운받은 자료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사월 십일일에 팔았는데 buy를 보시면은 정말 깨작깨작 추가 매수를 했고 거의 지난 이 년 이상 추가 매수를 제대로 하지 않았고 그냥 배당만 꾸준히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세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과연 꾸준히 이 주식을 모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나의 관심이 지금 방어주인가? 지금 스무 개가 넘는 포트폴리오가 있기 때문에 서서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이키를 팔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나이키를 사 개월도 갖고 있지 못했는데요. 이때 Foot Locker shares가 sink했다, 이러한 기사가 십이월에 뜨면서 어 이때 하루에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오 년 그래프를 봐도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십이월 이십이일 이렇게 떨어졌을 때 샀고 그 이후로부터는 이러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나이키가 시장 일 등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유명세로만 봐도 나이키가 점유율이 일 위고 판매만 고려해도 나이키가 지금 일 위입니다. 하지만 신발 자체의 수요가 줄고 있고 많은 경쟁자들이 있기 때문에 나이키가 앞으로 방향이 어려울 거라고 다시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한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경쟁들 속에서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까, 아니면 더 키워나갈 수 있을까 할 때 조금은 빨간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역발상 투자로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투자를 했는데 역발상으로 투자는 했지만 앞으로의 전망을 예측하지 못하고 그저 뇌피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피앤지와 마찬가지로 이 주식을 꾸준히 모아갈 수 있을까라고 할 때 그 부분도 저에게는 확실치 않아서 요번에 손해가 났지만 그래도 과감하게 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삼천사백 불 정도가 누구에게 크고 누구에게 작은 돈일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추가 매수한 기업은 넥스트에라 에너지 그리고 스타벅스입니다. 이때 원래 리얼티 인컴 삼백 불만 추가적으로 매수하려고 했는데 분배하는 과정에서 조금의 변화가 있긴 하지만 순 매수 금액은 이때 삼백 불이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와 Starbucks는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가 최근에 찍었던 이월, 삼월 미국 주식 배당 일기에서도 Starbucks 오십 불 돌파, 넥스트에라 에너지 배당 오십 불 돌파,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도 영상을 찍었었고요. 지금 현재로서 괜찮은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Starbucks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칠월보다도 현재 낮은 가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넥스트에라 에너지도 사실은 최근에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게 엄청난 하락폭이 있었고요. 코로나 전인 이천이십 년 이월보다도 지금 낮은 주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률을 놓고 봤을 때는 Starbucks가 지금 거의 최고점에 있고요. 물론 지금이 주가로서 최고점은 아니지만 기업이 배당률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가 배당률을 이렇게 시각적으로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주가가 많이 상승하는 이 시기보다 지금 현재 배당률이 삼 퍼센트 정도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십 년을 볼 때도 나쁘지 않은 그런 배당률이고요. 제가 Starbucks를 높게 평가하는 거는 브랜드 가치 그리고 아시아 지역 확장입니다. 이 모습은 이천십구 년의 모습이고요. 여기에 있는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자료입니다. 그리고 아래 한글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자료입니다. 이걸 놓고 봤을 때 일본 같은 경우도 천이백, 천오백, 그리고 천구백 개 이렇게 계속해서 매장 수가 늘어나고 있고요. 중국도 포화 상태라고 생각은 하지만 계속해서 늘고 있고, 물론 증가율은 삼천오백, 육천, 육천구백을 볼 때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Starbucks가 인도에 엄청 확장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지역에서 계속해서 성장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미국은 안정적인 수입원, 아시아와 기타 지역은 조금 더 확장에 중점을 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Starbucks는 브랜드 가치가 크기 때문에 이 라이센스 스토어를 주고 로열티를 받는 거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Starbucks가 에스에스지가 관리하기 때문에 에스에스지를 통해서 Starbucks는 로열티를 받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매장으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도 그렇고 이렇게 다른 지역에 이런 라이센스 스토어가 많다는 것은 이 Starbucks 브랜드 가치가 얼마나 파워풀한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넥스트에라 에너지입니다. 구글에 넥스트에라 에너지 에이아이를 같이 검색을 하면은 이러한 기사들이 뜹니다. 앞으로 에이아이로부터 전기 수요에 대한 내용, solar wind energy, renewable plant, 에이아이로부터 폭발적인 수요 등등 이러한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아, 앞으로는 뭐 전기차가 온다, 에이아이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을 수 있지만 이러한 내용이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 바이든 정권이 들어설 때부터 이 Energy Information Administration 이아이에이는 이런 기존의 강한 에너지 자원들을 줄이고 친환경 에너지를 발전하겠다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퍼센티지가 물론 다 맞지 않을 수 있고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에서 친환경, 에이아이 수요, 데이터 센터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때 앞으로 전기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진입장벽이 어렵기 때문에 기존에 갖추어진 회사가 아무래도 그 파이를 더 먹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이러한 지역을 관리하고 있고 확실히 플로리다에 많이 모여 있지만 또 미국 전역으로 여러 가지 배터리 스토리지, 바람, solar, nuclear 등등 많은 곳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Rebalancing 후에 저희 메인 포트폴리오에서 Starbucks가 백 개가 넘었고 두 번째 계정에도 Starbucks가 있기 때문에 한 백이십육 개 정도 되고 현재로서는 만 천 불 정도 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도 이번에 백이십이 개가 되었고 한 칠천팔백 불 정도 가지고 있고요. 현재 거의 저의 평단가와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더 떨어지거나 여력이 되면은 남은 올해도 더 추가 매수를 해서 단단히 입지를 다져가려고 합니다. 제 포트폴리오에서 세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제이피모건, 브이오오, 그리고 비자. 이 종목을 가져온 이유는 뭐 금액적인 것보다도 가격이 쌀 때 조금씩 조금씩 추가 매수를 했던 종목들이고 이렇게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보일 때 어느 정도 안정권을 보일 때 추가 매수를 그만하고 다른 종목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다른 종목 중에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유를 생각하면서 Starbucks와 넥스트에라 에너지를 모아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서 제 관심에도 떨어지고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될지 불투명한 나이키나 피엔지를 매도하고 넥스트에라 에너지와 Starbucks를 매수하고 앞으로도 매수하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